안녕하십니까. IWS 방송 시청자 여러분. 신록의 계절 유월도 이제 이틀밖에 남지 않았군요. 네. 오늘 일기예보를 보니까 오늘부터 장마전선이 밀려와서 어, 비가 전국적으로 많이 온다고 하니까 우리 어르신들께서는 가급적 외출은 삼가시고 어, 바라면서 매주 화요일 진행하고 있는 한강이 전하는 사랑의 효도 가요 출발하겠습니다.
전원주 사랑의 효도 가요 출발하겠습니다.
누님, 오늘 오후부터 비가 많이 온대요.
네. 네.
뭐 전국적으로 한 이백여 밀리미터에서 이백오십 밀리미터까지 온다니까 엄청 바람도 많이 불고, 누님도 방송 끝나고 집으로 들어가서 나오시면 안 돼.
그러니까요. 조심하셔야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laughs> 네, 오늘 나오시는 분들이 참 노래도 잘하지만은 참 훌륭하신 분들이 많이 왔어요.
<laughs> 네. 네. 아유, 정말 감탄에 감탄을 보낼 뿐이드립니다.
음. 예. 자, 오늘 첫 번째 모실 분은 어떤 분인가요?
네. 정말 멋쟁이 노신사 가수십니다. 놀라지 마십시오. 저와는 갑장인 가수죠. 젊어서 사업을 하시다 늦깎이로 노래를 시작하여 각종 노래 경연대회에서 많은 수상을 하였으며 이제 본인의 노래까지 부르시면서 정식 가수로 데뷔하신 분입니다. 최근에는 IWS 방송 전국 가요제에서 연말 결선에 오르기도 한 분입니다. 정준영 씨 마이크 앞으로 모셔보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laughs> 아유, 앉으세요.
<laughs> 네. 예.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반갑습니다.
네.
너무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그동안 잘 계셨죠?
네, 덕분에.
네. 아침마다 문자 보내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아유,
예,
아니요, 근데 한마디 여쭙고 싶어요.
예,
그 청청한 음성을 어디서 나오시는지 궁금합니다.
예, 부모 덕입니다. <laughs>
<laughs> 그래.
<laughs> 아우,
어, 이제 아버님, 어머님한테 고맙다고 인사만 하시죠.
그래요.
<laughs>
아버지, 어머니, 막내 정준영입니다. 잘 키워주시고 백 년을 내다보고 아버지가 교육을 가르친 걸 지금 제가 쓰고 있습니다. 애들도 본받고 있고. 감사합니다.
아, 예.
오,
<laughs> 어, 갑자기 아버님, 어머님이 막내 아들이시에요?
예.
오, 저는 생각이 꼭 큰 아들 같이 보이는데. <laughs>
어디서 저렇게 씩씩한 모습이 나오시나 모르겠어요.
네.
정말 대단하세요.
노래 부르는 목소리는요, 지금도 뭐 한 삼, 사십 대 목소리나 똑같아요.
어우, 예술이에요, 예술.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를 보여주시는 분입니다.
우리 시청자분들이 오늘
<laughs>
고맙습니다.
처음 보신 분들이 궁금하대.
첫 곡 한번 들어보고 나서 얘기하자고요.
그러니까요.
예, 이 데뷔곡이고 어, 타이틀곡이에요. 찾아온 부산항구.
네.
네, 준비해 주세요. 네.
어, 정정 씨 노래 들으면은 정말 저절로 기운이 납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놀라지 말고 들어주십시오.
매일 맨날 나오시더라도 누님 앞에 딱 서면 긴장을 하셔.
네.
아직도.
그럼요.
예. <laughs> 자, 그러면 정준영 씨의 타이틀곡이죠.
순진하세요. <laughs>
찾아온 부산항구. 준비됐으면 음악 주세요.
부산 항구 우도에 백고동 울며 장이슬 한 잔 술에 옛님이 그리워라. 떠나는 연락선아 내 님은 어디 갔나. 너는 알고 떠나겠지. 찾아온 부산 항구 부산 항구 바다에 갈매기 울며 막걸리 한 잔 술에 옛 추억 그리워라.
연락선 고동소리 내 님은 그리워도 손 들며 떠나버린 이별의 부산 항구 그리운 부산 항구.
네, 정준영 선생님의 첫 곡 타이틀곡이었죠. 네, 찾아온 부산항구였습니다. 네,
네, 정말 정준영 선생님 노래 들으면 백마디를 들어도 지루하지 않을 것 같아요. 어쩌면 그렇게 낭낭하게 나오세요.
감사합니다.
젊은 사람도 그런 소리 안 나와요.
남방아 선생님이 쓰신 곡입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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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어, 우리 남인수 가요제에서 남방아 선생님 역할을 많이 하는데 그 살아있는 남인수 선생 같이 목소리가 좋아요.
어우, 정말 그냥 아주 거침없이 노래를 그나마 그야말로 가지고 노셔.
예.
노래의 노예가 되거든요, 사람들은요.
어.
근데 노예가, 노예가 된 게 아니라 가지고 노셔.
감사합니다.
아주 낭낭하게 백마디를 들어도 지루하지가 않아요.
고맙습니다.
<laughs>
아니, 정말이에요.
예.
누님이 가끔 말씀을 하세요.
어,
어, 한번 왔.
그 오늘 나오신다고 그래서 제가 날라왔습니다.
<laughs> 날라온 게 아니라 내 차 타고 왔으면서 뭘.
네.
<laughs> 예.
<laughs> 예, 그만큼 생각을 많이 하고 계세요.
네.
고맙습니다.
예.
정말 잘하셔.
네. 옛날 제주도 가실 때 백록담, 백록담 가수라고. 어?
네.
백록담 가수고 남방아, 남방아 선생님하고 한방아 같이 셋이서 참 잘 어울려.
예, 예.
예.
네. 정말 아우, 나오신다니까 너무 즐겁고요.
음.
기쁘고요. 진짜 노래만 하고 사세요.
감사합니다. 저도 그렇습니다.
네.
우리 효다 프로에는 정말 신경 쓰고 있습니다.
네.
많이 불러주세요.
예.
예.
뭐 자주 나오시는 편이에요.
예, 자주 나오시는 거예요.
<laughs> 예.
네.
그 뭐 평소 평상시에도 항상 노래를 부르시고 다닌다는 걸 알고 있는데. <laughs>
어. 어우. 근데 가수라고 다 노래 잘하는 거 아니거든요. 좋아서 하시는 분이 있고 정말 자격이 안 돼도 또 하시는 분이 있어요. 그런데 자격이 넘치세요.
감사합니다.
어,
예. 저기 두 번째 준비한 곡이 추억의 소야곡. 남인수 선생님이 또 이게 명곡 아니에요.
이 노래가 쉬운 노래가 아닙니다.
예.
저도 그 저 악극하면서 이 노래를 부르면서 매일 긴장하고 불렀는데 너무나 구성지게 잘하세요.
네.
정말 백 번을 듣고 싶은 노래입니다.
예. 언제 한번 누님도 추억의 소야곡 한번 불러보시죠, 여기서.
근데 계신 앞에서는 못 불러요.
<laughs> 자, 준비해 주세요.
안 계실 때 부르겠습니다.
두 번째 곡 추억의 소야곡입니다. 예.
근데 이 노래 많이 부르세요. 참 우리 친구들이 제일 좋아하는 노래가 추억의 소야곡이에요.
예. 예.
네.
우리 정준영 선생님의 어, 타이틀곡 찾아온 부산항구 많이들 좀 사랑해 주시고요. 네. 두 번째 부르시는 추억의 소야곡, 네, 준비되었으면 음악 주세요.
다시 한번 그 얼굴이 보고 싶어라. 몸부림 치며 울면 떠난 사람아, 저 달이 밝혀주는 이 창가에서 이 밤도 너를 찾는 이 밤도 너를 찾는 노래 부른다. 다시 못 올 옛사랑이 안타까워라. 못생긴 내 마음만 원망하구나. 그래도 못 잊어서 이 한밤에도 그 이름 불러보는, 그 이름 불러보는 서글픈 밤아.
네.
진짜 긴 말이 필요 없습니다.
네. 추억의 소야곡.
감성이 너무 좋으세요.
<laughs> 예.
어우, 어떻게 저런 소리가 나오나 진짜.
마이크 드시고요. 어.
<laughs> 삼십 대 목소리예요.
감사합니다.
네.
<laughs>
<laughs>
아, 저희 IWS 방송 가요제가 오월부터 전국으로 이제 시작을 했는데 오월달 첫 예선부터 월말 결선에 올라오셔서 바로 연말 결선까지 직결을 했어요. 직행을 했는데 소감 한 말씀 하시죠.
감사합니다. 제가 IWS 방송국에 참 나올 줄도 몰랐는데 주위에 좋은 친구들을 만났기 때문에 이 자리에 나왔고, 또 제가 마이크를 쥐고 오늘은 또 유월달 호국 정신을 바탕을 해서 어르신들에게 명복을 빌고 저희들은 즐겁게 살고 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네. <laughs>
<laughs> 네.
노래가 이렇게 좋은 겁니다.
네.
노래 듣고 있으면 아주 감성이 풍부해져 가지고요. 저절로 마음이 아주 편안해요. 특히 우리 정 선생님 노래 들으면 내일까지 들어도 좋습니다.
음.
고맙습니다.
<laughs>
연말 결선에서는 우리 전원주 선생님이 심사위원이에요.
아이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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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잘 보여야 돼.
일 등이십니다.
예, 예,
<laughs> 그래요. 아무튼 그 안에 연습을 많이 뭐 하시겠지만은 뭐 좋은 성과 이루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
예, 예.
아니 그리고 저 선생님 제일 피곤하지 않으셔야 되니까요.
감사합니다. 예,
며칠 저 푹 잘 쉬셔야 돼요.
예, 예,
아무리 노래를 잘해도 피곤해서 나오면 소리가 안 나와요.
예, 예.
네, 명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음.
참고하겠습니다.
네.
<laughs> 그래요.
<laughs>
<laughs> 그날은 저희 방송의 지정곡을 좀 공부를 하셔야 돼요.
예, 한 곡 주세요.
예.
네.
<laughs> 자, 마지막 곡이 되겠네요. 역시 남인수 선생님의 청춘 고백 어, 준비해 주세요.
어.
그냥 뭐 내일까지 들어도 지루하지가 않아요.
네. 네.
저기 젊은 분들이 깜짝 놀래 입을 딱딱 벌리고 앉았어.
하하하. 그래요.
그럴 수가 없어요.
네.
팔십이 넘은 분이 어떻게 저런 소리가 나오시냐 말이에요.
네. 자, 우리 정준영 선생님의 어, 타이틀곡 찾아온 부산항구 많은 사랑 아낌없이 부탁드리고요. 마지막 곡 청춘 고백 들으면서 저희는 여기서 작별 인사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시면 음악 주세요.
헤어지면 그리웠고 만나보면 시들하고 못쓸 것 이내 심사 믿는다 믿으라 변치 말자 누가 먼저 말했던가 아 생각하면 생각사로 죄 많은 내 청춘. 좋다 할 때 뿌리치고 싫다 할 때 달려드는 모를 것 이내 마음 봉오리 꺾어서 올려놓고 본체만 제외했던가 아 생각하면 생각사로 제 많은 내 청춘.